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랑스릴 축구와 관련하여서 랑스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삼십이 강으로 올라섰으며 릴도 하부리그인 오세르를 잡았습니다. 랑스는 일월 스케줄이 리그앙 팀 중 가장 험난하며 컵대회 삼십이 강에서 지난 시즌 정규리그 우승팀인 릴을 만나고 그 이후 렌과 마르세유 등 리그 상위권 팀들을 연달아서 만납니다. 때문에 어느 정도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하는 상황이며 주말에 렌과의 홈경기가 준비되어 있기에 이동거리로 인한 피로도는 없을 테지만 그래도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 다 놓칠 수 있게 됩니다. 칼리무엔도와 코스타 포파나 등 주축 선수가 나서긴 하겠지만 여유 있는 선수 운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릴은 최근 공식 경기에서 칠 승 삼 무를 기록 중에 있으며 챔스에서도 볼프스를 제압을 하고 십육 강으로 올라갔고 하위권에 처져 있던 리그 순위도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리그앙 최고의 스트라이커인 데이빗이 매 경기 공격 포인트를 올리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는데 베테랑 일마즈를 축으로 산체스와 안드레 등이 데이빗을 잘 지원 중에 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우승을 이끌었던 폰테와 보트만 디잘로의 수비 라인도 안정적입니다. 이코네가 피오렌티나로 떠났지만 밤바와 야지즈 등 공백을 메울 선수는 충분합니다. 랑스 릴 이 두 곳에 있어서 릴의 승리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주말 일정이 강등권의 로리앙 상대로 홈경기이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게 됩니다. 헤나투 산체스와 안드레 오나나 등의 중앙 미드필더진이 랑스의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의 분위기를 가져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빗이 특유의 파괴력이 넘치는 움직임으로 상대방의 수비를 두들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랑스는 무무패 승패 지난 육십사 강 전서 하부리그 팀을 일 대 영으로 꺾고 올라왔습니다. 이후 리그 경기에서도 일 대 이로 패하게 되면서 아쉬움이 큰 상태에서 선전에 대한 가능성은 희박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윗선의 화력은 인상적으로 특히나 홈경기에서 파괴력이 잘 묻어서 나오는 중입니다. 칼리무앵도와 가나고 등이 일선에서 화력을 내고 있고 카쿠타 또한 이번 경기 복귀가 예정돼 있습니다. 삼각편대의 화력을 다시 낼 수 있다는 점이 고무적으로 후방 라인 안정감은 아직입니다. 최근의 일정에서 서서히 실점률을 잡아가고 있지만 뒷문 경쟁력이 약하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기본적인 쓰리백의 윙백 조합을 센터백 라인까지 내리며 수비 숫자를 늘리지만 효과는 미미합니다. 윗선의 압박 역시 잡음을 내는 터파 조직적인 수비가 맞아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결장자는 마차도 카마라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랑스릴 축구 승승무승승 상대방과 비교를 하게 되면 전력이 좋습니다. 흐름이 준수한 곳으로 지난 공식전 열한 경기 무패로 팀 에너지 레벨이 극에 달했으며 폰테 보트만 센터백 조합이 탄탄한 신체 조건을 활용을 해서 후방 라인을 지키고 있고 풀백 조합 마찬가지로 수비 복귀에 적극적인 스탠스를 취하며 조직력을 높이는 데 심혈을 기울입니다. 실제로 앞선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수비진 평균 패스 성공률은 팔십이 점 이 퍼센트로 상당한 수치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상대방의 압박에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다는 방증입니다. 이곳은 올 시즌 첫 맞대결에서 영패를 당했는데 해당 경기에서 점유율은 높게 가져갔지만 슈팅 수는 상대의 절반밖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볼 소유권을 백사십 회나 이르며 매치업에서 우위를 가져가기 어려웠고 크로스 성공률 또한 칠 퍼센트에 불과하였습니다. 세밀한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다득점에 대한 생산은 불가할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랑스 지난 육십사 강전에서 무아티에를 일 대 영으로 꺾고 올라왔으며 일정한 수준의 로테이션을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을 압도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큰 곳입니다. 역시나 뒷문 불안이 가장 큰 문제로 꼽히는 곳으로 윗선에서 힘을 주다 보니 배후 공간 노출이 심화가 되기도 합니다. 랑스릴 물론 발빠르게 윙백 조합이 존재를 한다는 점은 고무적인 상황이긴 하지만 이 선수들의 복귀가 조금만 늦는다고 해도 수적 열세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두쿠레가 사실상으로 원 볼란치에 가깝게 중원을 책임지고 있는 곳으로 상대방의 중원 압박이 강하게 들어가게 될 경우에는 턴오버가 많아지는 등 불안을 가중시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곳에 있어서 득점 생산은 차질이 없으며 윗선의 준척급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변화를 꾀하는 데에 있어서 유리하기도 합니다. 칼리무행도가 꾸준하게 득점에 대한 감각을 뽐내고 있는 중이며 소토카 역시나 측면과 중앙을 가리지 않으면서 맹활약을 하는 중입니다. 게다가 공격 기점 역할을 하고 있는 카쿠타마저 빠르면 이번 경기 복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릴은 지난 육십사 강전에서 오세르를 삼 대 일로 완파를 하였으며 상대방과 비교를 해보게 되면 안정적인 흐름을 가져가기도 합니다. 앞선 공식전에서 열한 경기 무패 행진을 잇는 중에 있고 후방 라인에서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는 곳입니다. 폰테와 보트만이 합을 맞추는 시간을 늘리면서 뒷문 제어에 힘을 쓰기도 합니다. 윗선의 산체스와 안드레 등도 기민한 라인 전진과 후퇴로 팀에 대한 안정성을 높이며 실제로 지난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중원 라인 패스 성공률은 평균 팔십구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그만큼 볼 처리가 유연하게 된다는 방증으로 상대방의 삼각편대에 크게 휘둘리지 않으며 한 골 내로 실점을 최소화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랑스릴 축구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